지난 6월 19일 광운대학교 참빛관 201호 국제회의실에서 2015 광운창업경진대회 본선이 진행됐습니다. 광운창업경진대회는 광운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광운대학교 학생들의 우수한 창업 아이템 발굴 및 지원을 위하여 개최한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는 총 6팀이 본선에 진출했으며 많은 학생들이 청중심사단으로서 심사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진행됐으며 참가한 6개의 팀들 모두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은 구체적인 사업 계획과 위트 있는 발표를 통해 소통하는 거울 미러픽을 소개한 나비드 팀이 차지했습니다.
남들과 똑같이 살아서는 내 꿈을 펼칠 수 없고 내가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없겠다 생각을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고 창업을 하고 싶어서 이 제품을 만듦과 동시에 창업대회 준비하게 됐습니다.
우승팀 나비드에게는 특허 등 지식재산권 관련 무료 지원과 함께 오는 9월 창업진흥원에서 주관하는 대한민국 창업리그 슈퍼스타 V 전국 본선에 참가하게 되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번 2015 광운 창업 경진대회는 광운대학교 예비 창업인들의 꿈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KWBC 지서연입니다.